어, 아, 노래 좋습니다.
릴리스.
아,
굳어버린 밤 깊은 카페에 가여운 어깨 위로
예, 예. 오, 음, 야, 감미롭습니다. 아주, <laughs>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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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감미로운, 예, 아, 이야, 너무 좋습니다.
그러나 멈출 수 없다는
네.
쓸쓸히 창밖을 보니 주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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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르르.
아, 이 노래 참 정말
아,
사랑을 느끼는 노래.
찬찬찬.
아, 이 제목이 그래요?
편승엽의 찬찬찬.
어,
예, 아니요. 무명 가수 편승엽 씨가 찬찬찬 일약 대스타가 되었던 노래입니다.
아, 오늘 이 노래 갖고 온 이유가 또 있을 것 같은데, 왜 갖고 오셨나요?
근데 이제 즐겁고
네.
박자가 리드미컬해서 이 노래를 가져왔습니다.
아, 예, 노래 좋네요. 예, 들어보,
예, 그래서 우리가 인간사에 생활하면서 끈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끈.
음,
예, 그래서 끈이 최소한 3개, 4개, 5개는 있어야 한답니다.
음,
인간사에 성공하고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그래서 제가 오늘 끈이라는 것은 갓끈이 아니고 운동화 끈이 아니고 옛말에 우리가 오이밭에서 신발끈을 매지 말고 또 오얏나무, 잣나무 밑에서 갓끈을 매지 말라.
음, 네네, 네. 아,
과전불남리 이유와 부정관이라.
아, <laughs> 기대, 예.
과전불남리 오이밭에서
아, 예, 예, 그렇죠.
신발끈을 매지 말고 오얏나무 밑에서 갓끈을 매지 마라.
예. 아, 예, 그렇죠.
그게 바로 의심의 소지. 누명과 의심의 소지를 남기지 마라.
남기지 마라. 아,
그런데 또 요즘은 오이밭에서 각 신발끈을 매는 것이 아니고 혹시라도 식당, 음식점에서 어떤 친구들과 동료들과 함께 돈을 계산해야 할 카운터 앞에서 신발끈 매지 마세요.
예, 예, 예. <laughs> 아, 아,
그것도 신발끈 매면 그것도 오해사고 그 쫌팽이로 알려지지 않습니다.
네, 아, 예, 아, <laughs> 예, 아, 아, 신발끈 매지 말고,
거기에서는 신발끈 매지 말고 정말 오이밭에 신발끈 매지 말고 식당 카운터에서 신발끈 매지 말고 인생에 꼭 필요한 5가지의 끈은 매끈이라고 합니다.
네.
매끈. 아, 저 사람 매끈하다 말이야. 아, 매끈하게 처리해라.
아, 예.
까칠한 사람이 좋을까요? 매끈한 사람이 좋을까요?
예, 매끈한 사람, 예.
그래서 까칠한 사람이 되지 말고 쿨하고 매끈하자 이런 뜻 같아요.
네,
세련된 옷차림.
네, 예, 알겠습니다.
또 밝게 웃고, 한번 웃어보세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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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우리 살인미소. 밝게 웃고 또 자신감 넘치는 사나이.
네, 예.
그 태도도 매너 있게 또 행동하라.
음,
그게 바로 매끈하다고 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매끈하게 살자.
예, 예.
두 번째, 발끈. 발끈하지 마라. 그런 말이 있잖아요. 성질 내지 마라.
아하, 그것도 끈을,
근데 그 발끈이 아니고 발끈, 그건 하지 말아야. 발끈. 이것은 발끈하자.
음,
오기가 있는 사람이 되자.
아,
오기를 남에게 행패를 부리고 남에게 해코지하는 오기가 아니라 내 자신의 오기를 갖자. 승부감, 승부욕을 키우자.
아하,
이거 승리욕을 키워라. 이거는 같아요. 실패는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자리에 머무는 것이다.
아,
동트기 전에 가장 어두운 법이니 어려울수록 오히려 발끈하라. 가슴에 불덩어리 하나쯤을 품고 살자.
아,
이게 박식과 성정은 지금 오기와 발끈하면서 살 것입니다.
어, 아이고, 예,
유튜브를, 천만 유튜브를 향해서 갈 것입니다.
예, 세 번째는 뭡니까? 좋은 말씀이네, 정말.
예, 세 번째는 화끈하게 살자.
음,
미적미적 지갑을 꺼냈다 들였다, 지갑을 돈을 쉬었다가 또 후퇴했다 그러지 말고 화끈하게 계산하고 그렇게 좀 시원시원하자 이런 뜻 같아요.
음,
그래서 미적미적하게 되면은 누군가가 오해를 하고 또 누가 좀 따르지 않는다는 그것도 이제 리더십이고 카리스마 같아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어차피 할 일이라면 화끈하게 하자.
음, 예,
눈치 보지 말고 소신껏 행동하자. 내숭 떨지 말고 화끈한 사람이 되지야. 내숭 떨지 말란 말이야, 박식 선생.
네, 알겠습니다.
좋은 배필감이 있으면 화끈하게 프로포즈 하시라 이것이야.
화끈하게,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laughs> 자, 자, 네 번째는 뭡니까?
네 번째는 질끈. 허리띠를 질끈 동에 매자. 질끈.
음,
용서할 줄 아는 사람이 되자는 거야.
어, 그래요?
용서한 실수나 결점이 있을 때 우리도 성정과 박식의 유튜버가 실수나 결점이 수없이 있습니다.
음,
그러나 저 성정의 발광 유튜브는 수준이 낮구나. 조금 양에 차지 않더라도 질끈 감아주고 박수 치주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라 이런 뜻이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쓸데없이 비난하지 말고 질끈 눈을 감아줘라 이런 것이에요.
음,
그 얼마나 좋은 우리 박 선생 한번 그런 생각이 좀 있으면 어떻게
그렇죠. 예, 참, 예, 예, 저는 끈을 갖자란 말에서 정말 나는 끈을 생각했어요. <laughs> 허리끈이라든지, 허리띠라든지, 뭐, 머리띠라면은 끈이라든지, 뭐, 끈 <laughs> 단어가 있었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섯 개의 끈을 가지고 살다 보면은 한 가지가 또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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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다섯 번째 마지막하고 화장실 가시려면 가시고 쉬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섯 번째 마지막 이거 중요한 겁니다. 따끈하자. 따끈. 따끈따끈한 찰떡이 있어요.
아,
따끈따끈한 군밤 사세요. 따끈따끈한 군고구마입니다.
예, 예.
따뜻한 사람이 되자. 따뜻. 우리가 가슴에 따뜻한, 그러니까 따끈하게, 방이 따끈따끈하다.
아하, 야,
가슴이 따끈하다.
어,
그렇게 따뜻한 사람인 것을 말씀드린 것 같아요.
오늘 정말 좋은 말씀 하시네요.
그래, 이제 이게 반대인 것 같아요. 계산적인 사람이 차가운 사람이라고 하네요.
음,
이게 너무 계산적인 사람으로 하지 말고 따끈하게 온기가 있는 사람.
따끈, 야,
그래서 인정 많은 사람. 사람이 메마르지 않는 사람이 되자. 그러면 박식과 성정에 끈끈하게 우리가 인간관계가 맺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맺은 인맥은 끝까지 간다고 해야 됩니다. 오늘 매끈, 발끈, 화끈, 질끈, 따끈함으로 인연의 끈을 가져봅시다.
말씀 오늘 이제 끈, 끈, 질끈, 따끈, 야,
누구나 좋아하는 끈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끈이 이루어진 것은 구독, 좋아요가 끈이 이루어지겠죠.
예, 네,
구독자와 성정 발광의 끈이 이루어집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끈은 구독, 좋아요.
구독!